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경옥입니다. 중공은 통일전쟁을 벌이며 영향력 있는 홍콩 스타들을 중공으로 끌어들였고 중공 관영 매체 환구망에 따르면 1월 17일 중공 제13기 전국정협 상무위원회 제25차 회의에서 제14기 전국위원 명단을 통과시켰으며 국가정협위원회에서는 2172명이 선출됐는데 문화예술계 인사 112명을 포함해 홍콩 스타 도니옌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대만과 홍콩 언론에 따르면 중공의 지방성과 시급 정협위원으로 임명된 홍콩 연예인은 적지 않지만 중공 전국정협위원회에 임명된 연예인은 극소수라고 전했습니다. 2013년부터 홍콩 영화배우 쩌우싱치와 탕전예는 광동성 정협위원을 맡았습니다. 허자진은 2008년에, 천샤오춘은 2014년에 광동성 후이저우시 정협위원을 맡았고 마리아 코데로는 광동성 메이저시 정협위원을, 왕주란은 광시성 정협위원, 펑단은 2013년부터 간수성 정협위원을, 우쓰위안 감독은 상하이 정협위원, 광메이위는 2006년부터 장시성 정협위원을 역임한 뒤 전국인민대표대회 홍콩구 대표를 지냈습니다. 중공 제14기 전국위원회 위원 명단에 도니옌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왕밍취안과 청롱에 이어 세 번째로 중공 전국인민정치협상회 위원이 됐습니다. 이것은 도니옌이 중공 정계에 본격적으로 진입했으며 올해 3월 베이징에서 열리는 중공 양회에 참가할 자격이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도니옌이 입당했나? 줏대도 없고 피눈물도 없는 겁쟁이, 두원저와 황추성을 배워라. 아직도 공산당을 따르는 어리석은 사람이 있나? 후회하게 될 것이다 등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